안녕하세요, Kaz Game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모바일 캐릭터 세팅 공략 영상 57번째 SP 루인편입니다. 한국 서버 예상 업데이트 날짜는 2022년 6월 8일입니다. SP 루인 같은 경우에는 창병 물리 딜탱입니다. 광역기, 단일기 둘 다 보유하고 있으며 1코스트 passive 스킬로 한 칸 물리 호위도 가능합니다. SP 루인은 빛의 기원 진영의 물리 딜탱입니다. 이제 전장 투구로 인해서 빛 진영이 추가가 되어서 빛 그리고 빛기 진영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캐릭터 고유 passive 육성 기준으로 공방 플러스 30%, 공격받아 전투 진입 전 혹은 성공으로 전투 진입 후 생명 30% 회복입니다. 굉장히 단순하면서 좋은 고유 passive입니다. 공방 플러스 30%가 붙어 있어서 in-game에서 이제 공격력과 방어력 둘 다 매우 높게 나옵니다. 또한 전투 진입 전 생명 회복도 있기 때문에 공격을 할 때나 받을 때 이제 굉장히 좋습니다. Runestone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개를 추천드립니다. 왼쪽 창병, 오른쪽 기병에 이제 공격력 플러스 stat이 달려 있으며 이제 창병 쪽에 이 1코스트 이 호위 스킬을 가끔 사용합니다. 보통은 이제 왼쪽 위에 있는 SP 폼으로 루인을 사용합니다. SP 루인의 스킬 세팅은 단순한 편에 속합니다. 먼저 SP 루인의 첫 번째 스킬 Soul Fury 각성기입니다. passive로 heal 반전 면역이며 사용 시 0.36배 4칸 범위로 광역 피해를 입힙니다. 이제 마물에게 특효가 있으며 명중한 지형에 이제 성결한 대지라는 장판이 두 턴간 생성됩니다. 성결한 대지는 이제 해당 위치에서 행동 종료 시 buff 1개 제거 및 시전자 공격 1배 수치 고정 피해를 입힙니다. SP 루인을 사용한다면 무조건 세팅하여 들고 가는 스킬입니다. passive에 heal 반전 면역이 있기 때문에 외탐의 단일기 그리고 리스틸의 heal 반전 면역도 가능하며 이제 스킬 사용 시 데미지 그리고 플러스 장판이 생성됩니다. 요거는 이제 리코리스 각성기와 조금 흡사한 스킬입니다. 이제 SP 루인의 두 번째 스킬 Judgment of Light 빛의 심판입니다. 단일 1.8배 피해를 주며 마물에게 특효입니다. 전투전 buff 5개 제거 및 주는 피해량 마이너스 20% 효과를 부여합니다. 두 턴간 지속되며 해제 불가입니다.
전투 후 자신 주의 두 칸 범위 내 모든 아군 생명 공격 2배 수치로 회복을 합니다. 보통은 자주 들고 가는 2코스트 단일 공격 스킬입니다. 거봉과 흡사하게 개수도 매우 높고 이제 버프도 5개나 제거하기 때문에 이제 강력한 단일 공격 스킬입니다. 그리고 SP 루인의 세 번째 스킬 Holy Edict, 빛의 성유입니다. 사용 시 총 두 가지 스킬, 정벌과 대피 스킬이 있습니다. 패시브로 이제 정벌이나 대피 스킬이 전장에 발동이 되어 있다면은 루인의 이동력이 플러스 2입니다. 1번 이제 성유 정벌 같은 경우에는 적 한 명에게 효과를 부여합니다. 참고로 범위는 맵 전 범위입니다. 타깃이 된 적 두 칸 범위 내의 아군의 공격력 지력 플러스 10% 3턴간 지속이 됩니다. 또한 이 버프를 획득한 대상을 공격할 때에는 전투 진입 전 적 버프 한 개를 제거를 하며 해당 목표를 격파 시에는 생명력 30% 회복입니다. 두 번째 성유 대피의 경우에는 아군 한 명에게 걸 수 있으며 지정된 아군은 일반 공격, 액티브 스킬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즉 이거는 demerit입니다. 피격으로 전투 진입 전 시전자의 공격 3배 수치만큼 생명력을 회복하며 한 턴간 지속됩니다. 이 두 가지의 스킬이 이제 있는 이제 매우 중요한 SP 루인의 1코스트 스킬입니다. 보통은 이제 성유 대피는 정말 잘 사용하지 않으며 성유 징벌을 이제 상대방 탱커나 아니면 꼭 잡아야 하는 딜러에게 걸어둡니다. 그러면 이제 루인 자체 이동력이 플러스 2가 되며 잡아야 하는 딜러나 탱커를 때릴 때에는 공격력 지력 플러스 10% 버프를 획득하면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거의 무조건 들고 가는 스킬입니다. SP 루인의 스킬 세팅을 총 정리하자면은 이 화면에 보이는 3코스트 각성기, 1코스트 SP 스킬, 그 다음에 2코스트 SP 공격 스킬이 거의 고정이며 이 마지막 자리 SP 2코스트 단일 공격 스킬을 보통은 들고 가지만 만약에 물리 호위가 필요한 경우에는 이 단일 스킬을 빼고 이 1코스트 이제 protect 수호 스킬을 들고 갑니다. SP 루인의 룬 세팅 같은 경우에는 평범한 물리 딜탱 세팅입니다. PVE 무기 장신구의 공생기술, 갑옷투구의 공생방을 보통 바르며 PVP는 공생방, 치확강 관련 두 개를 보통 바릅니다. SP 루인 같은 경우 3주년에 추가되는 사막 용병을 거의 고정으로 사용합니다. 그 외 용병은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SP 루인의 템 세팅은 이제 장신구를 제외하면은 거의 고정입니다. 먼저 무기 같은 경우에는 라그나로크를 많이 사용합니다. 루인이 단일기나 평타를 칠 일이 생각보다 매우 많기 때문에 라그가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라그 대신에 진홍의 사신 인챈트가 잘 된 게 있다면은 괜찮은 차선책입니다. 갑옷 같은 경우에는 미셸 구스타프 패치 이후에 나오는 티아메트 갑옷을 착용합니다. 이 티아메트 갑옷 효과가 이제 혼합부대일 경우 받는 마법 피해 마이너스 20%입니다. 이 갑옷을 껴야 확실하게 루인이 카유라, 즉 지력 암살자들한테 버틸 수가 있습니다. 이 갑옷이 나오기 전에는 이제 인챈트가 잘 된 중갑옷, 혈갑, 풍갑, 금갑 중에서 한 개를 입도록 합시다. 투구 같은 경우에는 정용 장비 고정입니다. 이 투구를 껴야 이제 빛 조절도 받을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다른 선택지는 없습니다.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피해 맹약, 두 번째는 패자의 휘장입니다. 피해 맹약의 경우에는 루인을 좀 수비적으로 이제 단단하게 사용한다면은 추천드리는 장신구입니다. 먼저 루인은 각성기로 인해서 힐 반전 면역, 그리고 피해 맹약으로 인해서 힐 밴 면역까지 가능해서 피맹 플러스 방어력 인챈트가 잘 된 루인은 물리딜로 잡기가 매우 힘듭니다. 그러므로 수비적으로 사용한다면 이제 추천드리는 장신구입니다. 그리고 이제 2번으로 패자의 휘장 같은 경우에는 정말 무난한 공격형 악세입니다. 루크레치아의 각성기, 공방, 마방 저하 면역도 가능하고요. 이동력 저하 면역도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공격형 장신구이기 때문에 각성기 그리고 혹은 단일 스킬들이 매우 높게 나옵니다. 즉 공격적으로 루인을 사용할 때 아주 좋은 장신구입니다. 이제 패자의 휘장, 피해 맹약 두 장신구 모두 장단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유저분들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장신구를 선택하도록 합시다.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시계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루인의 각성기 단일기 스킬이 둘 다 쿨이 정확하게 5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계가 발동이 됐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다음 턴에 각성기나 단일기 스킬을 다시 한 번 더 사용이 가능하며, 루인 같은 경우에는 스킬 의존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진짜 시계 이외에는 다른 인챈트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또한 이 인챈트를 바를 때 루인은 공생방 이 세 가지를 좀 많이 챙길수록 매우 좋습니다.
SP 루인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도 높고 방어력도 매우 높은 얼 등급이라고는 믿기 힘든 캐릭터입니다. 진짜 SP 하나로 성능이 완전히 이제 탈피, 바뀐 캐릭터입니다. 무과금 분들도 이제 얼 캐릭터는 이제 육성 자체가 조각작을 하지 않아도 보통은 다 되기 때문에 모든 플레이어가 사용하기 좋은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PVP에서의 자체 성능도 괜찮기 때문에 이제 육성을 하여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캐릭터 세팅 공략 영상 57번째 SP 루인 편을 마칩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SP 루인은 이제 SP 에린과 같이 roster에 넣어서 사용하기 좋은 캐릭터입니다. SP 루인이 이제 서밋 roster에 들어가려면은 보통은 이제 이 베른하르트가 좀 빠지고 이제 SP 에린과 SP 루인을 같이 넣습니다. 즉 빛진영에 이제 캐릭터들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어력 인챈트도 많이 챙기면은 SP 루인은 물리딜로 잡기도 매우 힘들 뿐더러 이제 티아메트 갑옷까지 나온 이후에는 마딜로도 좀 잡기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성능 면에서 꽤 좋기 때문에 PVP를 하는 유저분들이라면 SP 루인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